자, 지난 시간에 이제 그 뭐지? 마인 배지까지 이제 획득을 하면서 체육관 두 개를 클리어를 했습니다. 케이시도 잡았고, 그리고 마지막에 전룡까지 만났는데 전룡한테는 아쉽게도 패배를 했습니다. 아쉬운 게 아니지, 그냥 패배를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뭐 할 거냐? 저도 모르겠어요. 일단 여행을 할 거예요. 얘 잡아. 슬리프 기술 중에 최면술이 있기 때문에 이 친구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아, 퀵볼 만들걸. 퀵볼 되게 좋던데. 되게 좋은데. 배틀 시작하자마자 던지면은 포획률이 5배라서 일단 슬리프 잡았고요. 추진력을 얻기 위함이었다. 발전과제 달성. 뭔지 볼까요? 하이퍼볼로 포켓몬을 잡는다. 아하, 그렇군요. 저 뭐야? 나무 저거? 가볼까? 엔더 진주 나이스. 여기 램프라 특별한 트레이너. 슬리프로 싸운 겁니다. 왜 안 걸려? 가끔 안 맞더라 이거. 됐다. 59레벨. 일단 환상빔. 아, 혼란 나이스. 혼란 빠졌죠? 환상빔 나이스. 자신 공격. 환상빔. 환상빔. 괜찮아요. 초연모. 근데 얘가 불타입 그 특성 가지고 있으면 좀 위험한데. 못 잡는데 이러면. 나이스 맞는다. 나이트헤드. 아, 야, 혼란에 빠져있는데 너무 잘 때리는 거 아니야? 얘 고스트라서 격투 안 먹거든요. 불로 잡아야 돼. 그렇지. 영문도 모른 채 본인을 때리고. 이게 환상빔이죠? 사기죠? 여기서 끝내야 된다. 그렇지. 나이스. 달의 돌. 대박. 좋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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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킹하였다. 샹델라 왜 이렇게 많아? 아, 위에 무마직 있네. 뭐 무마직밖에 없어? 아, 위에 아이템 있네. 아이템 있네, 여기 위에. 튀어.
보스 유령 무마직 보스 있네요. 잠깐만요. 보스 잡기 전에 기력의 조각 쓰고 꺼내서 상처약 주고 넣고 꺼내서 상처약 주고 주고. 자, 보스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보스 유령 무마직 74레벨 런. KC로 싸움 걸어. 그래도 74레벨 런. 앗. 모든 포켓몬이 쓰러졌다고? 뭔 소리야. 나 위에 아이템부터 먹을까? 여기 위에 아이템. 부적금화. 아, 진에게 한 포켓몬이 한 번이라도 배틀에 나가면 돈을 2배로 받을 수 있다. 이거 괜찮은데? 슬리피 줄게요. 보스 다시 잡아. 74를 잡을 수 있을까? 레벨 너무 높은데? 레벨 장난 없는데? 일단 화염방사. 앗. 앗. 뭐야, 다 죽었어. 슬리프 진화한다. 슬리프 진화. 아, 근데 최면술 왜 안 배우냐? 슬리프가 슬리퍼로 진화했고요. 이 친구가 최면술을 배워야 되는데 최면술을 배우지를 않네요. 스트린더? 스트린더 한번 잡아볼까? 스트린더 퀵볼로 한번 잡아보자. 잡혔다. 원펀치 넉다운. 퀵볼로 포켓몬을 잡는다. 좋아요.
쟤는 왜 혼자 색깔이 저래? 얘는 왜 빨개 애가? 도나리가 왜 빨개 얘는? 수면가루 있다. 얘 잡아야 된다. 수면가루 필요하죠? 도나리 잡았다. Pretty in Pink. Pretty in Pink라는 그 발전 과제를 깼는데? 뭐지? A Pokemon of a different color. 색깔이 다른 포켓몬. 핑크 폼을 하고 있는 포켓몬을 잡자. 아, 분홍 색깔의 도나리를 잡았네요. 이건 뭐 1호치가 아닌 것 같은데. 그냥 1호치가 아니라 다른 그건 것 같아. 1호치가 아닌 다른 색깔이 다른 포켓몬? 마로치, 마인크래프트 1호치. <laughs> 새로운 그런 1호치가 아닌 또 다른 명칭을 붙여야 되나 이거? 핑크 도나리 좋아요. 방금 이제 제가 잡은 이 분홍 색깔 도나리가 핑크폼이라는 픽셀몬에서 추가된 그런 새로운 폼들이라고 합니다. 새로 생긴 다양한 폼들 중에 하나 핑크폼이라고 합니다. 핑크폼 도나리.
야, 도나리 탈 수 있는데? 잠깐만요, 도나리를 탈 수가 있는데요? 우와. 와, 위에 근데 뭔가 그게 있다. 아, 얘는 대신 빠르게 못 나나봐. 아, 얘는 이렇게 나는 게 그 국룰인가봐. 야, 잠깐만, 저기 치코리타 있는데? 우와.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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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스톱. 치코리타? 치코리타 잡을까? 잡아. 수면 가루. 아, 효과가 없다고? 허허. 하이바볼. 그냥 죽여. 아, 나 알았다. 나 이제 알았다. 나 이거 어떻게 조종하는지 알았다. W 누르면은 도나리가 머리를 앞으로 기울이고 S를 누르면은 도나리가 머리를 드네. 그리고 스페이스바는 속력을 조절하는 거네. 그럼 내가 지금까지 W랑 스페이스바랑 같이 눌렀으니까 계속 앞쪽으로 이렇게 무작정 이렇게 내려갔었네. 이렇게 하면 다시 올라가고. 아, 이제 마스터했다. 이제 도나리 어떻게 타는지 마스터 완전히 했습니다. 천천히 해볼 걸 그랬다. 이거 마스터 끝났어 이제. 이제 도나리 마스터입니다. 도나리 마스터. 절대 떨어지지 않아요 이제. 고수됐어요 이제. 사바나 처음 왔어. 좌표 찍어놔야 되는 거 아니야? 사바나? 축제인데 이 정도면?
사바나 핑이란다. 좌표 찍어야겠다. 사바나로 왔구yon. 거진 한 2, 3천 좌표 왔다 갔다 하면서. 메타몽 5성? 킹만한가? 해봐. 솔록으로 변하면은 할만한데. 5성 메타몽. 일단 화염방사. 아, 토게피로 변신. 됐어. 5성 메타몽. 5성 메타몽은 잡을만하죠. 하이퍼볼 잡는다. 5성은 잡을만해. 과연! 익사했습니다. 뭐임? 아니 이거는 좀 어이가 많이 없는데? 마곡을 잃어버렸습니다. 행운 붙어있는, 행운이랑 효율 붙어있는 그 행운 3였나? 붙어있었는데 그거를 잃어버렸어요. 바다에서 사라졌어요. 제가 두 번을 죽었거든요. 한 번 죽다가 또 죽고, 한 번 죽다가, 그러니까 한 번 죽고 한 번 여기서 그 뭐냐 메타몽 깨버렸네. 메타몽 대결 여기서 하다가 한 번 그 나는 내 캐릭터는 여기 빠져있고 대결하다가, <laughs> 아니 근데 무적 해줘야 된 거 아니야? 나 왜 이해가 안 돼. 익사해가지고 죽어서 템 다 뿌려졌는데 그거 좌표 찾아서 와서 먹었는데 먹다가 또 죽어가지고 지금 다시 어찌저찌해서 음식 먹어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천천히 시간 걸리더라도 좀 천천히 먹은 결과 철곡갱이랑 그 철곡갱이 다시 만들면 되는데 마곡을 잃어버렸어요. 그 행운 붙어있는, 행운 3 붙어있는 마곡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근데 그거 말고는 딱히 잃어버린 건 없는 것 같은데 지금 기억이 안 나는 건지 없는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 정확하게 기억나는 건 마곡. 마곡이 안 보이고 다른 것들은 뭐 그래도 구하긴 했네요. 다행히.
어? 핑크 불카노인데? 핑크폼이다, 핑크폼. 나이스. PC에 보냈다. 핑크폼 불카노 또 나왔네? 뭐지? 이렇게 잘 나오지? 잡기 콤보 1? 오이, 죽이면 안 돼. 연쇄가 있나 본데? 잡기 콤보 1 돼 있는데? 지금 또 잡으면 잡기 콤보 2 되나? 앗. 잡았어. 하나 진화시켜야겠는데? 불카노? 불카노에서 불케인인데? 스타팅 왜 이렇게 잘 나와? 알아서 잡혀주러 오네? 하이퍼볼. 퀵볼은 좀 아깝고 한 번에 안 잡히겠다. 몬스터볼. 고로티. 스이쿤이 비치에 출연했습니다. 라티오스가 오션에 출연했습니다. 두 마리라고? 야, 스이쿤 찾았다. 깜짝이야. 스이쿤 찾았다. 70. 일단 퀵볼.
아, 까비. 흰 게 일단 인파이트. 그렇지. 인파이트. 괜찮어. 베놈쇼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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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나리. 수면가루. 나이스. 수면가루 좋았어요. 잘 들어갔어요. 나 하이퍼볼이 없나? 이럴수가. 몬스터볼. 확률 너무 안 좋은데 이러면. 둘, 셋. 아, 몬스터볼. 아니 뭐 한 번에 안, 한 번만에 나온다고? 어떡하냐? 아, 그냥 루어볼 써. 어차피 낚시 안 해, 나. 아, 아니, 실화냐? 울트라볼. 환장하네. 아, 쟨 또 뭐야? 한 메가 아쌈이네. 와. 기다려봐. 나 힐하고 오면은 할만한가? 힐하고 오면 사라질 것 같은데? 아, 근데 볼이 없네, 생각해보니까. 끝났네. 이러면 퀵볼 노릴만하다. 마지막 퀵볼 한번 던져보자. 뭐야?
아, 희망 있다. 퀵볼. 아, 희망 있어. 퀵볼. 이걸 못 잡아, 너를? 야팔. 뿔카노의 모습이! 우리 핑크폼 뿔카노를 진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코뿌리로 진화했습니다. 왜 코 드릴이 계속 돌아가는 건 뭐야 이거. <laughs> 암해머. 땅고르기 버려. 와, 몸집이 큰 거 보소. 자, 오늘 이렇게 해서 핑크폼 포켓몬들 좀 잡아봤구요. 비록 스이쿤은 놓쳤지만 다음번에는 이제 볼도 많이 만들어서 다 잡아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